자, 미니 테스트 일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십오 번, 십육 번 요렇게 찍어서 쌤이 올릴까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보시면 in view of하고 in view of가 병렬이고 우리 요거 괄호 좀 먼저 치고 들어가도록 하자, 얘들아. 어, 자, 지금 명사, 명사, 동사 형태라서 뒤에 있는 명사, 동사 부분이 valuation을 꾸미고 있고요. valuation이 원래 가치, 뭐 가, 여기선 지금 해석에선 가치 평가 이렇게 해석하고 있더라. 우리도 가치 평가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we assign이 나왔는데 assign이 사형식 동사로 많이 쓰여요. 이게 얘가 원래 할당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에게 이거를 뭐 부여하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그래서 간접 목적어는 나왔는데 지금 직접 목적어가 없는 형태라 가지고, 그치? 그래서 여기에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밑에 한번 볼게요. In view of the fact 뒤에 또 that이 나오죠? 이 that은 뒷문장이 지금 완전한 관계로 요 팩트를 설명하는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어 그리고 그러면 이제 본 문장에 주어와 동사가 나오는 지점이 가주어, 진주어 여기 나오고 있고요. 그럼 한번 해석해보자. 견해, 요 견해도 있고 조 견해도 있는 거야. 근데 첫 번째 견해는 뭐냐면 우리가 시간한테 어, 할당하는 많은 가치평가. 즉 시간은 소중하다. 뭐 이런 가치를 우리가 많이 두잖아. 그치? 오케이? 시- 우리가 시간에게 부여하는 많은 가치평가의 견해. 괜찮아요? 시간한테 시간의 가치를 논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어떤 견해가 또 있냐면 팩트에 대한 견해가 있는데 시간이 우리의 가장 가치 있는 commodity. 뭐 여기서 commodity는 상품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가장 가치 있는 상품이다라는 팩트요. 자, 그럼 잠깐만 얘들아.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요까지 내용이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쭉 당겨서 한번 적어보자면 시간이 기본적으로 소중하다라는 우리가 인식이 있다는 거잖아. 그치? 시간의 가치를 논하는 가치평가도 많이 하고 시간은 정말 가치 있는 상품이야 라고 하는 견해도 있고, 자, 이런 견해 속에서 to 부정사를 note, 주목하는 거, 알아차리는 것은 striking, 놀랍다, 두드러진다 뭐 이런 뜻이잖아. 그치? to 부정사의 상황이 놀랍대. 그럼 뭔가 우리가 느껴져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가치, 시간에 대한 가치를 많이 부여하고, 그치? 그리고 시간은 소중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striking, 놀랍다라고 느끼려 그러면 왠지 반전의 맥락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확실한 건 아니지만. 자, 그럼 일단은 글을 한번 읽어보고 어떤 걸 알아차리게 되면 놀라운 상황인지 우리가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장에 바로 예시가 들어와요. 예시 적어줘. 자, 만약에, 자, if절 여기까지 괄호입니다. 만약에 약간, 자, annoy란 단어가, annoy란 단어가 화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화나게 하는, 짜증나게 구는, 귀찮게 하는 이런 뜻이야. 그럼 여기 해석해 보면 성가신이라고 적혀 있을 거야. 좀, 좀 짜증나게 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acquaintance라는 단어는 지인이에요. 아는 사람이요. 어, ask라는 오형식 동사 나왔고 목적 보어 자리에 do to do do to do까지 데리고 나왔어. 자, 만약에 약간 좀 짜증나게 굴고 귀찮게 구는 지인이 요청한다면, 니한테 돈을 좀 invest, 투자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네 새로운 비즈니스에, 뭐 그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네가요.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좀 짜, 좋은 사람도 투자할래라고 하면은 고민이 많이 될지언정, 그치? 자, 이 조금 귀찮게 구는 지인이 그 투자 요청을 하면 좀 싫긴 하겠다, 그치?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너는 아마도 consider, 고려할 겁니다. 잠재적인 cost and benefit이니까 어, 희생과 혜택, 비용과 혜택을 고려해 볼 거라고요. 뭐의 그 proposed, propose가 제안하다라는 뜻이니까 그 제안된 transaction, 거래의 어, 뭔가 이제 이득이 있을 수도 있고 희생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비용이 들 수도 있고 비용과 편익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쨌든 투자를 할래라고 제안을 했으니까 그 제안된 거래의 뭐 손실은 얼만큼 되고 혜택은 얼만큼 될지를 고려할 거라고요. 그쵸? 그러고 만약에 고려를 네가 해보고 만약에 네가 judged, 판단을 한다면 그녀의 이제 그녀의 제안에 된 프로 프로젝트가 bad investment, 나쁜 투자다. 이게 병, 이상한 프로젝트를 제안했어. 뭐 이렇게 네가 판단을 한다면 그러면 너는 가질 겁니다. 문제를 안 가질 겁니다. 뭐 하는데 no라고 말하는데 문제를 안 가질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당연하지, 얘들아. 내가 검토해보니까 그 여자가, 그 지인이 제안했던 프로젝트가 영 수익성이 없는데 나한테 제안을 했잖아. 그러니까 네가 no라고 말하는 데는 딱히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이 말입니다. 심지어 어떤 상황에서도요. 자, at risk of, 뭔가의 위험이 있는 상황인데 이건 뭐뭐를 무릅쓰고라는 숙어예요.
Offend란 단어는 화나게 하다라는 뜻인데 지금 of가 나왔으니까 뒤에 동명사 형태 나왔죠? 보시면 그녀를 화나게 하는 것을 무릅쓰고서라도 no라고 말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다 이 말입니다. 됐죠? 오케이. 어, 별로 어렵지 않은 문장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잠깐 숙어 같은 게 나왔는데 쌤이 언급 안 했는데 딱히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었죠. 사실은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형태의 숙어가 여기서도 나온 거야. 뭐 trouble T R O U B L E죠. Trouble 뭐 difficulty 너희가 적어라. 자, 요 세 가지. 그쵸? Trouble, difficulty, problem 다 비슷한 맥락이니까 이렇게 얘도 ing 쓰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지금 그 상대방의 제안, 투자 제안이 영 이상했어. 그치? 그래서 기꺼이 no라고 말을 한 거지. 맞죠? 상대방이 화나든 말든 상관없이 나한테 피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say no라고 한 거죠. 어, 어, after all 이란 뜻은 어쨌든 혹은 결국이란 뜻인데 야, 누가 지금 여기 의문사입니다. 누가 이성적으로 던지겠냐? Rationally 던지겠냐? 돈을 창문 밖으로. 즉 손해가 될 걸 빤히 아는 상황에서 굳이 그 투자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자, 지금 다른 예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네모 쳐주시고요. 얘들아, 여기 좀 묶어봐봐. 지금 한 가지 예시가 끝났습니다. 투자 제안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꺼이 거절을 잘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suppose 가정해봐. 똑같은 지인이 ask 요청한다고 가정해봐. 니 보고 저녁 식사하자고. 됐죠? 그럼 얘들아, 저녁 식사하자고 라고 제안을 하면은 이 주인공이 받아들일까 거절할까? 왠지 받아들일 것 같다. 그치? 그쵸? 가능성이 chance 가능성이 있어요. 뭐 할 가능성이냐면 여기 디귿자 좀 쳐봐, 얘들아. 여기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는데 동격의 접속사 that이요. 얘가 얘를 설명하는 동격의 접속사 절입니다. 조금 특이하죠? 근데 이게 고삼 지문에 많이 나와요. 이런 표현이. 가능성이 있다, 뒤에 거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가능성이냐면 네가 not engage가 관여하다라는 뜻인데 뭐 참여하다라는 뜻인데 비슷한 종류의 그 비용 편익 분석, 즉 나한테 어떤 것이 도움이 되고 benefit, 어떤 것이 좀 희생일지 손해일지 분석하는 이런 비슷한 그 작업을 관여하지 않을 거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투자 제안을 했을 때는 어디 갔노? 투자 제안을 했을 때는 이게 bad하다라고 그 비용 편익 분석을 했죠. 근데 저녁 식사할래? 라고 제안을 했을 때는 그런 분석을 안 한다는 겁니다.
시간을 소중히 생각을 안 한 거다. 그치? 시간을 고려를 안 한 거야. 그쵸? 자, 칠 번 문장에 no matter how가 나오는데 이거 우리 여러 번 만난 적이 있는데 no matter how는 이게 별표. 아무리 뭐뭐 일지라도 란 뜻이고요. 아무리, 아, 그리고 이제 little이 나왔네. 거의 뭐뭐 않다죠. 아무리 네가 가기를 원하지 않을지라도. 괜찮죠? 자, 네가 거기에 안 가고 싶어. 아무리 안 가고 싶을지라도 니는 시간을 가질 거래. 어떻게 해서요? 너의 그 포장되어져 있는 빽빽하게 돼 있는 포장된 스케줄, 너의 그 빽빽하게 포장된 스케줄에 꺼내서 한 시간을 가질 거란 얘기입니다. 아무리 가기 싫어도. 그쵸? 뭐 하기 위해서? To meet for dinner. 저녁 식사를 위해 그녀를 이제 만나러 갈 시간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all the while, 여기서 all the while은 내내란 뜻이에요. 아마도 <laughs> 지금 여기 분사구문 또 나오네요. feeling, 느끼면서요. 뭘 느껴요? resentment란 단어는 분개입니다. 분개. 그러니까 화나는 거예요. 화나는 감정을 느끼면서요. 뭐 때문에요? 시간 때문에요. 무슨 시간이요? 네가 희생했던 시간이요. 뭐에 대해서? something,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어떤 것이야. 네가 하기를 어이구, 잠깐만. 네가 하기를 원하지도 않았던 뭔가에 대해서 네가 희생했던 그 시간 때문에 너는 분노감, 분, 분개감을 느끼면서 저녁 식사에 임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 내용은 자, 투자를 제안했을 때는 비용 편익 분석을 하면서 이게 나한테 불리해라고 칼같이 딱 거절을 했죠. 근데 저녁 식사를 제안했을 때는 그거를 칼같이 거절하지 못하고 기분만 안 좋고 그러고 끝난 거야. 그치? 오케이, 그렇습니다. 답을 한번 골라볼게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지금 일 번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고 다, 빈칸 답 골라보자. 자, 우리가 시간에게 부여하는 많은 가치 평가들의 견해, 그리고 시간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상품이다 라고 보는 그런 사실의 견해에도 불구하고, 즉 시간이 소중하다라고 보는 그런 견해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알아차리는 게 놀라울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이게 뭔데? 시간을 생각보다 안 소중히 여기는 거다. 그치? 그럼 보시면 답이 일, 이, 삼, 땡. 자, 요겁니다. 얼마나 little이 붙었죠? 거의 생각을, 아니 잠깐만.
얼마나 얼마나 적, 적은 생각을, 아우, 이렇게 가야 되네. 오, 해석이 좀 어렵다, 얘들아. 지금 의문사 덩어리가 요까지 쭉 길게 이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되고, 자, 의, 주, 동 형태인데 여기 지금 조심할 부분이 목적어가 없어요. 그치? 그래서 지금 이게 여기 요 밑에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얼마나 거의 없는 생각을이라고 해야 돼요, 얘들아. 여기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앞으로 갔어. 의주동 구문을 만들라고요. 얼마나 거의 적은 생각을, 거의 없는 생각을 우리가 주는지, 그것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는 얼마나 거의 없는 생각을 우리가 주는지에 대해서 주목하는 거, 알게 되는 것은 놀랍다 이거죠. 됐죠? 오케이, 정답은 사 번 맞고요. 우리 간단하게 한번 정리 한번 적어보자, 쌤이랑. 자, 적어볼게. 시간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면서 시간을 쓰는 방식에 대해서는 의외로 무성의함에 대한 이게 우리의 어떤 행동 얘기가 나왔죠. 자, 그래서 예시로 나온 게 뭐였냐면 투자 제한을 투자 제한에 대해서는 음, 거절을 잘 하죠. 근데 식사 제한에 대해서는 거절 못 하죠. 됐죠? 어, 결국에는 어, 식사하는 내내 동안에 불쾌함을 느끼면서 자, 그렇게 괜히 나왔어 이렇게 후회를 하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지문에서 만나요.